미로한정은 화성행궁의 후원에 만들어진 정자입니다. 후원의 서쪽 담안에 있었는데 미로한정이라는 말은 장래에 늙어서 한가하게 쉴 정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노래당과 함께 갑자년 천팔백사 년도에 세자에게 양위하고 화성으로 가리라던 정조의 뜻이 담긴 이름이었습니다. 천칠백구십 년 정조 십사 년에 세워졌는데 한 칸의 육각정으로 육면정이라고도 합니다. 미로한정은 화성행궁의 후원에 세워진 소박한 정자입니다. 조선 정조 십삼 년 천칠백팔십구 년도에 수원읍을 팔달산 아래로 이전한 이후에 지어졌습니다. 처음의 이름은 육면정이었지만 천칠백구십오 년도에 미로한정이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미로한정의 명칭은 늙기 전에 한가로움을 얻어야 진정한 한가로움이다 라는 시구를 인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들인 순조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수원에 내려와 한가하게 노년을 즐기고자 했던 정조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수원화성의 축성을 막 시작한 천칠백구십사 년 정월에 정조는 미로한정에 올라가서 허허벌판이었던 수원부에 일촌의 집이 들어서서 번성한 모습을 바라보며 관리들을 칭찬했다고 합니다. 미로한정을 둘러싼 풍경은 가을의 국화로 가득하며 수원시의 가장 유명한 경치 중에 하나입니다. 정조가 재위하는 기간 동안에 활약했던 화가 김홍도는 미로한정 주변에 가을 국화가 가득한 모습을 한정풍국이라는 그림으로 남겼습니다.